오늘 오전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한 공항에서 비즈니스 제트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연방항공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열 시 십오 분쯤 세스나 씨 오오공 소형 제트기가 스테이츠빌 공항에 착륙을 시도하던 중 추락했습니다. 사고가 난 제트기는 미국 자동차 경주협회 나스카의 전 드라이버인 그레그 비플이 운영하는 회사 명의로 등록된 항공기입니다. 당시 제트기에는 조종사 한 명을 포함해 총 여섯 명이 탑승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현재 전원 숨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탑승객 중에는 그렉 비플과 비플의 가족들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으며 아직까지 모든 피해자들의 정확한 신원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고 직후 현재 소방국이 진화 작업에 착수했고 공항은 일시 폐쇄됐습니다. 연방교통안전위원회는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